안녕하세요, 보승쌤입니다. 오늘은 시스루펌 스타일로 준비했어요. 2달 반 전에 펌 시술하셨고요. 한 달 전에 커트와 다운펌 하셨습니다. 우선 옆머리 18mm로 커트하고 라인 다듬습니다. 위로 첫 섹션은 각도를 들지 않은 상태에서 귀로 2cm, 그리고 그 다음은 square 커트로 라인을 정리해 줍니다. 사이드는 동일하게 진행해 주시고요. 앞머리 커트할 때 이마 M자 라인이 갈라져 보이지 않게끔 사선으로 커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커트가 끝나면 winding 들어가는데요. 모질에 따라 로드가 달라질 수 있으니 참고해 주세요. 물기가 있는 상태예요. 우선 말릴 때는 꼭 기억해 주세요. 왔다리 갔다리, 오른쪽 왼쪽 왔다리 갔다리 왔다리 갔다리 털어서 말려주세요. 두피는 항상 바짝 말려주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질감을 표현해 주시고 숱 많은 부분은 줄여주세요. 은근히 숱이 많으시네요, 고객님. 네, 스타일링은 말리고 나서 윗부분에 가르마를 정해가지고 가르마 타듯이 남겨주시고요. 앞머리는 시옷자로 시스루뱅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에 가르마 탔던 부분은 약간 헝클어서 가르마를 없애주시고 컬크림 사용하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에센스는 너무 비어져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컬크림 사용해 주시고 여기저기 꼼꼼하게 체크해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스프레이로 마무리해 주세요. 역시 시스루펌은 뭔가 얄쌍한 느낌이 멋있는 것 같아요. 잘 보셨나요? 손질 쉬운 시스루펌 스타일. 커트부터 winding 그리고 손질까지 디테일하게 준비했는데요. 네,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